더 발전이 있겠냐, 더 쭉쭉쭉쭉 올라가지 않겠냐라고 한, 물어보신다면 글쎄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이분은 어, 말도 굉장히 잘해요.
음.
말도 잘하고 똑똑하다는 것도 본인이 알고 계세요.
네.
<laughs>
어, 제가 한 분을 또 여쭤볼까 하는데 이준석 씨입니다.
네네. 네네.
이준석 씨 모르실 수도 있는데 국민의힘 이제 당 대표예요.
음, 네, 네, 네.
팔십오 년 삼월생이에요. 삼십일 일로 일단 나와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이요.
네. 그래서 딱 보셨을 때 일단은 궁금한 게 이분의 미래가 궁금해요.
네.
저는 사실 이분의 뭐 성향 성격도 궁금하고.
음, 네. 굉장히 젊은 나이에
네.
당 대표가 되셨고, 음, 이분을 보면은 굉장히 좀 어릴 때부터, 어, 귀하게 키워졌다.
네. 음.
음, 잘한다, 잘한다.
음. 음.
그리고 또 이분이 열심히도 했어요.
음.
그래서 이분은, 어, 말도 굉장히 잘해요.
음.
말도 잘하고 똑똑하다는 것도 본인이 알고 계세요.
네.
<laughs> 그래서 이분을 보면 사실은 지금, 어, 어, 나이가 많지 않지만 초년하고 중년 운이 좋다.
네. 음.
사람이 노력한다고 해서 다 되지는 않거든요.
음.
근데 이분이 노력도 했지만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이 나이에 이 자리까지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초년과 중년 운이 너무너무 좋은 분이다. 그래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 원하는 거, 그게 그래도 잘 이루어진 사람이다.
음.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런데 이분이 지금 그래도 이제 중년이 되신 거죠.
네.
이제 마흔 가까이 되셨으니까.
네.
중년이 되신 이후에 정체기에 들어갑니다.
아.
운 자체가 정체기에 들어가서 여기서 더, 더 발전이 있겠냐, 더 쭉쭉쭉쭉 올라가지 않겠냐라고 한, 물어보신다면 글쎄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네.
네, 이런 말이 나오고, 근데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어. 네.
이분이 굉장히 머리가 똑똑하시고 이분이 또 말도 많으세요.
음.
그런데다가 너무 빨리 올라가다 보니 배워야 될 것들을 미처 배우지 못했다.
네. 음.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분이 정계에 뛰어들어서 지금은 굉장히 높은 직에 젊은 나이에 오르셨지만 못된 것도 많이 배웠다.
음.
이런 것도 보여져요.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분이 하다 보면 실언, 실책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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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너무 젊은 나이에 올라가다 보니까
네.
경륜이라든지 영, 역량이 조금 부족할 수밖에 없었다.
네. 네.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말을 조금 줄이셔야 될 것 같고, 음, 지금 본인이 뭔가를 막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잘못될 수가 있겠다.
음. 네. 음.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말도 조금 조금씩 줄이면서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된다. 그런데 이분이 지금 정체되기 시작하는 이 운기에 따라서 자꾸 실수가 나오면서 주변에 사람들이 좀 떠나가겠다.
음.
고립무원의 신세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져요. 고립무원이란 진짜 말 그대로 본인 혼자 굉장히 고립되고 외로워질 수도 있겠다.
네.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분은 이분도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거든요. 사람과 대화하는 걸 좋아하고 사람한테 인정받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지만 지금 운기를 보면 약간 그렇게 오기 때문에 지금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조금 큰 실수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참고 잘 하셔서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 드릴 게 없네요.
<laughs> 네.
오늘도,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